오늘 제목은 룻기와 우리 인생입니다. 구약성경 룻기와 연관하여 인상, 인생 이야기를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 어떤 노목사 B와 그 자식 시간의 대화가 있었습니다. 노목사 B, 네가 내 인생 사업을 했으면 좋았을 텐데 나와 같이 하느라 너의 인생을 살지 못했구나. 자식 C, 아니에요. 제 인생에서 큰 기쁨이요 보람이에요. 룻기에서 다른 며느리는 자기 고향으로 갔지만 며느리 룻만이 시어머니의 하나님인 나의 하나님이라고 하면서 유다 베들레헴으로 돌아왔던 것처럼 저도 아버지를 따라 하나님의 길을 걸으렵니다. 이. 군대 만화 유튜브가 있는데 거기에 보면 몸 상태가 안 좋아서 혹은 미국 시민권이 있어서 한국의 군대에 가지 않아도 되는데 굳이 군에 입대해서 열심히 군생활 했는데 나중에 군의 연대장이야 간부로부터 휴가라든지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말년에 어머니 생신에 맞춰서 가려던 휴가라든지 혹은 다른 여러, 다른 여러 상황 등의 과정 진행에서 적절히 처리가 안 되어서 힘들어하는 장면이 나옵니다. 일반 사회에서도 그런 일이 있을 수 있습니다. 충분히 갈 수 있었던 그 길로 가면 좋았을 것을 안 가고 자기가 보기에 괜찮아 보이는 길을 갔는데 예상외로 시간, 돈, 노력, 눈물, 땀, 부상, 사고, 죽을 뻔한 여러 경험 등 엄청난 인생도 있습니다. 벨라루스의 어떤 처녀는 아버지가 중병에 걸려 한국 총각에게 시집와 아버지를 살리는 효녀 심청이 같던 이야기도 있습니다. 삼. 룻기에서 나오미의 가족은 원래 나오미 부부, 아들 둘과 며느리 둘, 이들 며느리 둘은 나중에 결혼한 이방 여자들이었습니다. 며느리 둘이었습니다. 흉년을 피해서 나오미 가족, 남편과 두 아들 등 네 명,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그들이 애초에 모압으로 나갔을 때 그 얘기를 하는 겁니다. 이 유다 베들레헴을 떠나 모압으로 이주했었습니다. 나오미는 며느리가 둘인데 자손이 귀해 거기서 난 이세 아직, 이세 자식들이 없었습니다. 나오미의 남편과 아들 둘도 사느라고 힘들었는지 병에 들었었는지 사고로 갔는지 모압에서 다 죽었습니다. 이세 자식들도 없고 나오미와 며느리 둘은 쓸쓸히 고향 귀환을 해야 했습니다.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거죠. 불행과 절망의 연속 쓰라린 인생들이었습니다. 앞에 일 항의 섹션 일의 아들 C는 노목사 아버지의 덕분인지 미국의 유명한 학비 비싼 대학을 졸업했습니다. 이것은 지나간, 지나간 시간에 큰 어드밴티지였습니다. 앞으로 아버지 하는 일을 이으면 좋은 일이기도 하고 상당한 인생의 어드밴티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아들 C가 아버지를 따르는 것을 룻이 나오미를 따르는 것에 비교할 때 후자는 룻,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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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룻 얘기하는 거죠. 후자는 전자, 그 아들, 후자는 전자에 비해 너무나도 고통스러운 쓰라린 인생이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성경 스토리를 나에게 적용할 때 이게 너무 오버, 지나친 자랑이 아닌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사. 쓰라리고 괴로운 인생길에서 그래도 하나님의 길을 따라간 룻은 결국 예수님께서 이 세상에 오시는 혈통상의 빛나는 조상이 되었습니다. 반복된 불행, 좌절, 질병의 길, 가지 않아도 되나 갔던 고생길, 고난길, 가시밭길, 노력에 눈물 땀을 흘린 길을 가는 인생들, 나, 너, 우리, 눈물과 비운의 삶을 살았던 룻을 기억하시오. 또 예수님의 십자가 길을 기억하세요. 굳이 인간 인생이 되셔서, 예수님께서 굳이 인간 인생이 되셔서 인간 피조물을 체혈하시고 끝내는 십자가의 길을 가신 예수님, 라마 라마 사박다니 하셨죠. 끝내는 그 길을 가신 예수님을 생각하고 눈물땀을 닦으세요. 끝으로 관련 성경 구절 룻기. 사사들이 치리하던 때에 그 땅에 흉년이 드니라. 유다 베들레헴의 한 사람이 그의 아내와 두 아들을 데리고 모압 지방에 가서 거류하였는데, 나오미가 두 며느리에게 이르되 너희는 각기 너희 어머니의 집으로 돌아가라. 어찌 남편 없이 지내겠다고 결심하겠느냐? 내 딸들아, 그렇지 아니하니라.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나는 너희로 말미암아 더욱 마음이 아프도다 하매 그들이 소리를 높여 다시 울더니 오르바 며느리 일, 오르바는 그의 시어머니에게 입맞추고 떠났습니다. 입맞추되 룻 며느리 이, 룻은 시어머니를 붙쫓았습니다. 나오미가 또 이르되 보라, 네 동서 오르바는 그의 백성과 그의 신들에게로 돌아가나니 너도 너의 동서를 따라 돌아가라 하니 룻이 이르되 내게 어머니를 떠나며 어머니를 따르지 말고 돌아가라 강권하지 마옵소서. 어머니께서 가시는 곳에 나도 가고 어머니께서 머무시는 곳에서 나도 머물겠나이다. 어머니의 백성이 나의 백성이 되고 어머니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 되시리니 어머니께서 죽으시는 곳에서 나도 죽어 거기 묻힐 것입니다. 묻힐 것이라.
나 나오미, 나오미가 풍족하게 나갔더니 여호와께서 내게 비어 돌아오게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나를 징벌하셨고 전능자가 나를 괴롭게 하셨거늘. 감사합니다.